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느 한 특정 지역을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제 재개발 투자를 이제부터 알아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예전 영상에서도 많이 다뤘던 내용인데요. 그 재개발 투자를 하려고 할 때 지역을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짧게 두 가지 정도만 설명을 하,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사업성을 보셔야 돼요. 사업성이 뭐냐면은 내가 분담금을 얼마나 내야 할지, 이게 사업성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판단하는 기준은 뭐냐면 조합원 수와 앞으로 아파트로 바뀌었을 때 얼마나 많은 세대로 바뀔 건지, 건립 예정 세대수, 이거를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립 예정 세대수에서 이제 일반 분양 세대수, 조합원이랑 임대주택을 제외하고 일반 분양할 수 있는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될 분담금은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사업성이라고 처음에 설명을 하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보셔야 돼요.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래도 한 십팔억 정도 주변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곳들을 좀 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음, 예를 들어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사업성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서 내가 분담금을 생각보다 좀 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주변에 아파트 시세가 막 뭐 한 이십억, 뭐 이십오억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실 그 분담금을 충분히 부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. 내가 이만큼 내더라도 시세가 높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집값 예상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좀 보셔서 지역을 정하시면은 굉장히 그 유리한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비례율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조합원 수 대비 건립 예정 세대수로 어느 정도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. 이 두 가지만 참고를 하셔서 지역을 정하시더라도 제 생각에는 반 이상은 성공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조합원 수 대비 건립 예정 세대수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변 아파트 시세, 꼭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서 잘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